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내 죄 사하고 날 깨끗게 하시네. 나를 사랑하사 주의 길로 인도해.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내 죄 사하고 날 깨끗게 하시네. 나를 사랑하사 주의 길로 인도해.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정말 좋아 정말 좋아.
제일 회 예수님 찬양하기 대회를 시작합니다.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찬양하는 예수님 찬양하기 대회, 많은 분들이 참여해 주셨는데요. 먼저 첫 번째 참가자를 소개합니다. 뿜뿜의 산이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예수님 찬양하기 대회 첫 번째 참가자 산이에요. 제가 찬양할 곡은 예수님 사랑하는 어린이입니다. 함께 찬양해요. 예수님 사랑하는 어린이, 예수님 따라가는 어린이, 예수님 닮아가는 어린이, 예수님이 기뻐하는 어린이, 이 땅에 사랑으로 오신
예수님처럼
사랑하며 살래요. 예수님 우리들을 보시며 참 잘했구나 칭찬하시죠. 예수님 사랑하는 어린이, 예수님 따라가는 어린이, 예수님 닮아가는 어린이, 예수님이 기뻐하는 어린이. 감사합니다.
기쁘고 즐겁게 예수님을 찬양하는 산이었습니다. 두 번째 참가자는 바로바로 따그닥 따그닥 나귀입니다. 나귀 나와주세요.
나는요, 나는 나는요, 예수님의 멋진 어린이, 말씀 먹고 쑥쑥쑥 자라나는 예수님의 어린이. 믿음의 나무가 쑥쑥, 소망의 나무가 쑥쑥쑥, 사랑의 나무가 쑥쑥쑥 커가는 나는 나는 예수님의 어린이. 예! 나는요, 나는 나는요, 예수님의 멋진 어린이, 말씀 먹고 쑥쑥쑥 자라나는 예수님의 어린이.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찬양하는 나귀의 모습이 정말 멋진데요. 다음 참가자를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쁨으로 참여한 뿜뿜의 순이 나와주세요.
안녕, 안녕. 예수님 찬양대회에 나와서 정말 정말 기뻐요. 저는 순이에요. 제가 찬양할 곡은 따라 따라해요. 다 같이 함께 따라해요. 예수님 따라 쿵쿵쿵쿵, 예수님 따라 쿵쿵쿵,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말씀 따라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순종하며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말씀 따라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순종하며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말씀 따라 걸어가요. 따라
못해도 괜찮아요. 잘했어요. 여러분 안녕.
대단한 실력의 참가자였습니다. 아, 벌써 아쉽게 마지막 순서인데요. 마지막 참가자는 바로바로 종려나무 가지입니다. 종려나무 가지들 나와주세요.
할렐루야! 안녕하세요. 저희는 예수님 찬양하기 대회에 참여한 종려나무 가지예요. 저희들은 예수님이 예루살렘 성으로 들어오실 때 멋지게 찬양한 팀이에요. 저희 찬양 한번 들어보실래요?
하나님이 세상을 사랑하사 아들을 주심으로 믿음, 소망, 사랑을 내게 알게 하셨네. 그 믿음 세상을 다 이기고 그 소망 세상을 다스리며 그 사랑 세상을 더 품게 하사 내 믿음 더욱 굳세지며 내 소망 더욱 커지며 내 사랑 더욱 더 깊어져가네. 그 믿음 세상을 다 이기고 그 소망 세상을 다스리며 그 사랑 세상을 더 품게 하사 내 믿음 더욱 굳세지며 내 소망 더욱 커지며 내 사랑 더욱 더 깊어져가네. 내 믿음 더욱 굳세지며 내 소망 커지며 내 사랑 더욱더 깊어져가네.
예수님이 나귀를 타고 오시는 것 같은데.
왕으로 오신다더니 왜 큰 말을 타지 않고 나귀를 타고 오시는 거야?
오, 사람들이 하는 이야기를 들었는데 옛날 옛날에 하나님 말씀에 나귀를 타고 오신다고 약속하셨대. 예수님이 그 약속을 지키려고 오시는 분인가 봐.
무슨 약속이 그래?
아, 나 기억났어. 구약 말씀에 겸손하여 작은 나귀를 타고 오신다고 했어.
정말? 그럼 우리도 이렇게 있지 말고 예수님 찬양하러 가자.
뭐라고 찬양하지? 사람들이 뭐라 뭐라 찬양하는데? 무슨 말이지? 얘들아, 너희 들려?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가장 가장 높은 호산나!
우리도 이렇게 찬양하자. 호산나! 그런데 호산나가 무슨 뜻이야?
그건 내가 도와줄게. 내가 알아. 내가 바로 예수님이 타셨던 그 나귀거든. 호산나는 나를 구원해주세요 라는 뜻이야. 예수님이 예루살렘 성에 들어가실 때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외쳤어. 다윗의 자손으로 오시는 우리 왕이여, 우리를 구해주세요. 우리를 구원할 예수님이 오신다. 오예!
나귀야, 고마워. 그럼 우리도 함께 외쳐볼까?
오늘의 말씀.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하더라. 마태복음 이십일 장 구 절 말씀. 아멘. 호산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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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은 곳에서 우리 예수님이 다그닥 다그닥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세요. 우와, 온 동네 사람들이 다 모여 있네요. 사람들은 손에 종려나무 가지를 들고 나귀를 타고 들어오시는 예수님을 향해 외쳤어요. 호산나! 호산나! 우리 다윗 왕의 자녀로 오시는 예수님, 우리의 멋진 왕이 되어주세요. 우리의 최고의 왕으로 오시는 예수님, 우리를 어렵고 힘든 상황에서 구해주세요. 아프지 않게 해주시고요. 배도 고프지 않게 해주세요. 다른 나라 사람들이 우리의 것을 빼앗아가지 못하도록 우리를 강하게 해주세요. 예수님을 향해 찬양하고 노래하는 사람들의 마음속에는 사람들의 소원이 가득 들어있었어요. 그런데 친구들, 사실 예수님은 사람들의 마음과 반대되는 일을 하려고 이 땅에 오셨대요. 그것은 바로 십자가에 달려 죽는 거였어요. 우리 예수님은 멋진 말을 타고 황금 의자에 앉아서 황금으로 만든 왕관을 쓰고 왕이 되려고 오신 것이 아니라 나무 십자가에 달려가 가시왕관을 쓰고 죽으시러 이 땅에 오셨대요. 왜냐하면 죄인인 우리 모두를 죄로부터 구원하셔야 했기 때문이에요. 우리의 죄를 예수님이 모두 짊어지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셔야 했기 때문이지요. 사람들은 이 사실을 모른 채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면서 예수님을 찬양했대요. 우리 뿜뿜 친구들, 친구들은 어떤 마음으로 예수님을 기다리고 찬양하나요? 내 소원을 들어주시는 예수님, 나에게 용기를 주시는 예수님, 친구들과 사이좋게 지낼 수 있도록 해주시는 예수님, 모두 멋진 예수님이지요. 그런데 우리는 지금 사순절 기간을 보내고 있어요. 사순절 기간을 보내는 지금 우리가 나를 죄에서 건져주시고 영원한 생명을 주시기 위해 오신 예수님, 그래서 나무 십자가에 달려 가시왕관을 쓰고 죄를 위해 죽으신 예수님, 그 예수님을 찬양하는 한 주간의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영희야, 락이야, 오늘 뿜뿜 시간 중에서 어떤 게 가장 기억에 남았어?
저는요, 산이와 순이가 즐겁게 찬양하는 게 가장 기억에 남았어요. 아, 그리고 나기도요.
저는요, 아, 사람들이 호산나, 호산나 하고 찬양하는 게 가장 기억에 남았어요. 그리고 호산나라는 말이 나를 구원해주세요 라는 뜻이라는 걸 새로 알게 된 것도 기억에 많이 많이 남아요.
그렇구나. 우리 두 친구 모두 오늘 뿜뿜 시간에 집중을 잘했구나. 그럼 영희랑 락이도 찬양하는 걸 좋아하나요?
네, 너무너무 좋아해요.
네, 너무너무 좋아해요.
우와, 그렇구나. 영희야, 랑이는 어떤 찬양을 좋아해?
저는요, 첫 번째 시간에 했었던 예수님 이야기 찬양이 신났어요. 날 위해 이 땅 오신 우, 너무 좋아요.
저는 오늘 같이 한 찬양도 너무 좋았어요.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이 찬양 너무 좋았어요.
우와, 두 친구 모두 하나님을 찬양하는 걸 기뻐하고 좋아하는구나. 선생님이 우리 영희와 락이에게 질문이 한 가지가 더 있는데, 우리는 어떤 방법으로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을까?
저요, 저요, 저요. 우리 입으로 하나님을 찬양할 수가 있어요.
어, 그리고 신나게 몸으로도 찬양할 수 있어요.
맞아. 영희 말처럼 우리는 우리의 입으로 찬양할 수도 있고, 락이가 말한 것처럼 우리 몸으로 신나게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어. 그런데 오늘은 거기에 한 가지를 더해서 함께 하나님을 찬양해 볼 거야. 바로 악기를 이용해서 하나님을 찬양해 보려고 한단다.
선생님, 근데 악기가 어디 있어요?
악기는 오늘 우리가 함께 만들어 볼 거야. 오늘 악기를 만들 때 필요한 준비물이 있는데 바로 색도화지, 병뚜껑 두 개, 그리고 양면 테이프나 목공용 풀, 그리고 우리 친구들이 좋아하는 스티커나 색연필을 준비해주면 되는데 모두 준비했나요?
네,
네.
자, 오, 맞아요.
가위도 필요할 것 같아요.
잘 이야기해줘서 고마워요. 자, 그럼 함께 악기를 만들어 볼까요? 먼저 영희와 락이가 만들고 싶은 조개 모양을 한번 그려볼까요? 와, 너무너무 잘 그리는데요. 자, 다 그렸으면 그 그림을 가위로 예쁘게 잘라주세요. 자, 가위를 사용할 때는 조심조심. 아직 어려운 친구들이 있다면 이것을 부모님께 부탁해도 좋아요.
천천히 조심조심 우리 친구들의 마음을 담아서 예쁜 조개를 만들어 보세요. 오, 오, 이제 거의 잘 나가고. 와! 자, 그리고 만약에 먼저 다 자른 친구가 있다면 조개를 예쁘게 꾸며주세요. 스티커도 붙여주고 색연필도 그려주고, 그리고 빨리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안전하게 하는 게 가장 중요하답니다. 자, 이렇게 스티커를 마구마구 붙여주고, 오, 두 친구 다 너무너무 잘했는데요. 자, 오, 영이 너무 잘했는데 라기도, 오, 자, 영이 라기 다 했나요?
네.
네.
자, 그러면 조개를 펼쳐서 안쪽에 테이프를 붙이고 그 위에 병뚜껑을 붙여주세요.
양쪽 다 붙이는 거죠?
오, 맞아요. 양쪽 다 하나씩 하나씩, 한쪽에 두 개가 아니라 양쪽에 하나씩 더해서 붙여주세요.
네. 양쪽 다 하나씩.
오, 두 친구 다.
병뚜껑으로 이렇게 악기를 만들 수 있다니 너무 신기해요.
그쵸. 나중에 어떤 소리가 날지도 우리 기대하면서 같이 한번 만들어 볼까요?
기대돼요.
네.
아, 조심조심.
조심.
그렇게 병뚜껑을 붙여주면은
네.
모든 게 완성되었습니다.
자, 우리 이 조개 캐스터네츠를 이용해서 함께 우리 하나님을 찬양해 볼 건데요. 영이락이 준비됐나요?
네.
자, 그러면 뮤직 큐!
예수님이 내 맘을 쏙, 예수님 사랑이 내 맘을 쏙쏙쏙, 예수님이 내 맘을 쏙, 예수님 사랑이 내 맘을 쏙. 나눠줘요 사랑을, 예수님의 사랑을 온 세상이 알콩달콩 사이좋게 알콩달콩.
영이락이 앞으로도 지금처럼 하나님을 기쁘고 신나게 찬양하도록 해요. 우리 영유아 유치 친구들도 그럴 수 있겠죠?
네.
네. 영유아 유치 친구들도 건강하게 한 주간 잘 보내고 우리 다음 주 뿜뿜 시간에 만나요. 안녕!
짜잔! 친구들! 오늘도 내가 우리 친구들에게 힌트를 주기 위해서 다시 왔지. 지난주에 달걀이가 내준 힌트의 정답을 맞춘 친구들이 정말 많았는데 어떤 친구들이 맞추었는지 한번 볼까?
퀴즈의 정답자 이름입니다. 영아부의 권아준, 박소미, 송하율. 유아부의 백지혜, 백지원, 정시유. 유아부의 서예준, 이주아, 송하늘. 유아부의 박소은, 개주호. 유아부의 이주환, 안지우. 유치부 김예승, 최아영, 정은유. 유치부의 박유찬, 심예은, 김주아. 유치부의 송하은, 한진우, 조희주. 유치부의 박정윤, 권시윤, 정은혁. 유치부의 이호준, 안우영, 한선우. 참여해준 친구들 모두 고마워요.
우와, 이렇게 많은 친구들이 힌트의 정답을 맞춰주었어. 친구들, 너무너무 대단한걸? 자, 그럼 우리 오늘 두 번째 힌트를 보러 갈까? 이번 주 힌트를 소개해줄 친구들아, 나와줘! 이번 주의 정답은 조금 어려울 수 있어. 그런데 우리 친구들은 똑똑하니까 다 알 수 있을 거야. 방금 무덤이 어떻게 되어 있었지? 정답을 총 세 글자로 표현해줘. 한번 잘 생각해보고 살펴보고 지난주와 마찬가지로 영락 영유아 유치부 카톡 채널로 정답을 보내줘. 그럼 뿜뿜 친구들 행복하게 한 주 보내고 다음 주에 만나자. 안녕!